희망의 베스트셀러를 기다린다. 최근에 베스트셀러가 되었던 소설을 몇 권 읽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문제에 공감하고 어떤 감성으로 살아가고 있는가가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소설을 읽으면서 나는 너무나 큰 비애와 연민을 느꼈습니다. 소설 전편을 흐르는 내용은 하나같이 절망적인 것들 뿐이었습니다. 이별, 좌절, 슬픔, 고통, 자존심, 소유욕, 집착, 피해의식, 마침내 자살. 소설 속의 사람들은 끝이 보이지 않는 굴레 속에서 쉴 새 없이 부대끼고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에 절망하여 꿈과 희망을 상실한 채 추락해가고 있었습니다. 등장인물들의 삶에는 불행과 슬픔, 고통이 마치 습관처럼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그런 감정들에 깊이 빠져보지 못하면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없다는 듯이 말하고 있었습니다. 행복과 희망, 사랑, 자비 등 인생의 긍정적인 면에 관해서는 다들 얼음장처럼 차갑고 냉소적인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당신도 혹시 이런 소설을 읽으며 절망감을 자신이라는 존재의 본질인 것처럼 여긴 적은 없습니까? 어느 지혜로운 사람과 그의 제자가 다음과 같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네 일생 동안 결코 너를 저버리지 않을 유일한 사람이 누군지 알고 있느냐? 그게 누굽니까? 너다. 내가 의문을 품고 있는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이 무엇인지 알고 있느냐? 그게 무엇입니까? 너다. 내가 내 삶 속에서 추구해온 최고의 가치가 무엇인 줄 아느냐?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너다. 우리 모두는 보석의 광의로 빛나는 아름다운 광산입니다. 또한 동시에 그 광산 속에서 보석을 탐사하는 사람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인생의 길에서 그 보석이 어디 있는지를 알려주는 스승을 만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보석을 캐는 것은 언제나 우리 개개인의 몫으로 남아 있습니다.
사람들이 현실에서 이러저러하게 달라 보이는 것은 사람에 따라서 그가 닦아낸 보석의 면의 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닦아낸 면이 100개인 사람과 20개밖에 안 되는 사람은 현실에서 발하는 빛이 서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현실의 그 어떤 능력과 인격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있는 보석 자체는 그 누구의 것이든 완벽하게 밝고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기 안에 있는 보석을 보지 못하고 외부의 것에만 집착하려 듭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내부에서 보석을 발견하든 안 하든 우리 안에 보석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우리 안에 무한한 보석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 보석을 신나게 쓰기만 하면 됩니다. 그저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100% 긍정하기만 하면 그 순간 우리의 삶은 빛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 시대의 베스트셀러 소설들의 내용이 그렇듯이 삶을 긍정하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 않은 것이 문제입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 질문은 아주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렵습니다. 어쩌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질문을 애써 회피해 왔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도 사람들은 다른 이들에게 자신이 훌륭한 사람으로 평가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당신은 정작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삶은 살만합니까? 너무 무료하고 권태롭고 뻔하지는 않습니까? 뻔한 삶에 자신을 던져야 한다는 생각이 들 때만큼 비참한 순간은 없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항상 낮게 평가해 왔다면 당신의 삶은 지옥 같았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의 삶은 힘들어도 자신의 가치를 항상 존귀하게 여기고 언젠가는 자신의 참 가치가 발현될 것이라고 확신하는 사람의 삶에서는 향기가 납니다. 가장 불쌍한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낮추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을 항상 미워해온 사람은 세상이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모든 사람들도 미워합니다. 이 증오심이 극한에 이르면 자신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으로 착각합니다. 슬픔과 절망의 심연으로 빠져들라고 손짓하는 소설들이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었던 까닭은 불행하게도 이러한 우리의 의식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감각이 마비되어 있습니다. 변심한 애인에 대한 원망, 자존심을 상하게 한 친구, 스트레스를 주는 직장 상사에 대한 원망으로 가득 차 행복이 당신 가슴 속에 있다고 아무리 크게 소리를 질러도 들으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감각이 회복되어 좀 더 밝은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기만 하면 이 세상은 그 자체가 기적입니다. 눈을 뜨면 보이고 입을 열면 말할 수 있고 소리가 들리고 무언가를 느낄 수 있는 것 자체가 바로 기적입니다. 이것 외에 어떤 것이 더 큰 기적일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사람들은 감각이 죽어있기 때문에 자신의 존재 자체가 기적인 줄 모르고 엉뚱하고 비현실적인 기적을 꿈꾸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적을 기적으로 느끼기 위해서는 먼저 기적을 느낄 수 있는 감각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감각이 회복되는 순간 우리는 우주에 넘치는 에너지를 느낄 수 있고 그 생동하는 에너지로 자신의 행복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감각이 회복된 사람에서는 안정감이 느껴지고 목소리에도 힘과 평안함이 동시에 배어 있습니다. 그때야 비로소 우리에게는 행복을 즐길 수 있는 상태가 찾아옵니다. 감각이 죽어있는 상태에서는 즐겨도 즐기는 것이 아닙니다. 의식의 깊은 심청에서는 불안과 절망이 도사리고 있는데 겉으로 웃고 노래한들 그것이 온전한 기쁨이 될 리 없습니다. 그것은 현실의 고통을 잊기 위해 발버둥 치는 안타까운 몸부림에 불과합니다. 그런 쾌락은 오래가지 못하며 오히려 몸과 마음에 상처만 남깁니다.
감각을 열고 먼저 자신을 느껴보십시오. 자신을 느끼고 자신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느끼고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느껴보십시오. 당신이 어디에서 행복과 만족감을 얻으려 하는지 느껴보십시오. 전체를 느껴보고 우주를 느껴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눈을 뜨고 보십시오. 세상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는 자신의 내부를 보려 하지 않고 자신을 둘러싼 세상과 우주의 아름다움을 보려 하지 않고 오직 주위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대해주느냐에만 집착해왔기 때문에 삶은 절망이라고 믿어온 것은 아닙니까? 절망의 베스트셀러가 유행하는 이유는 시대가 어둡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은 핑계입니다. 문제는 우리의 의식입니다. 우리의 의식이 바뀌면 우리 가슴 속에서 찬란한 보석의 강의를 발견하면 그때는 희망의 베스트셀러, 존재의 환희와 기쁨을 노래하는 베스트셀러가 세상을 뒤덮게 될 것입니다.